아, 네. 저기 중소기업 중앙회 인력정책실장입니다. 아, 십오일 날 이제 그 최저임금 수준이 결정이 됐는데요. 그 이후에 사실 저는 중소기업하고 그 자영업자들 전화를 많이 받았습니다. 도대체 뭐 하고 있냐, 뭐 이렇게 항의성 전화를 많이 받았고요. 그것과 더불어서 그 언론사 기자분들 전화 많이 와가지고 그 멘트를 많이 부탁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 이미 결정된 수준에 대해서는 크게 얘기하지 않았고요. 제도 개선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근데 지금 우리 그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지금 가장 큰 현안인 최저임금, 그 다음에 이제 근로시간 단축이 또 연이어서 기다리고 있어요. 예, 그래서 <coughs> 어, 우리 중소기업계 입장은 그렇습니다. 이 노동정책은 균형이 필요하다. 이 노동정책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정부의 의지만으로는 부족하다. 그래서 노사가 반드시 항시 얘기, 얘기하지만은 양보와 타협 그리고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다. 음. 이 최저임금이 결정이 됐으면은 이게 법과 제도 아닙니까? 이 법과 제도를 따라올 수 있게끔 소상공인, 중소기업이 따라갈 수 있게끔 못, 못 지키면 사실 이게 아무것도 아닙니다. 이게 현재도 뭐 그 약 한 이백육십육만 명 정도가 최저임금을 못 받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법과 제도 올라갔는데 이 제도에 따라갈 수 있도록 제도 개선이 반드시 필요하고, 그 제도 개선의 부-, 부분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요. 우리 그 의원님께서도 각별한 좀 이렇게 좀 <laughs> 음. 관심을 갖고요. 이렇게 좀 반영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 어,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. 내년도에 이제 최저임금이 지난 십오일 날 이제 칠천오백삼십 원으로 결정이 되었고요. 그 다음 날 이제 십육일 날 정부가 발빠르게 대책을 발표를 했어요. 근데 그 발표 내용에 대해서 제가 구체적으로 얘기는 안 하겠지만은 이 소상공인 소기업 입장에서는 이게 그 어음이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. 어음. 그러니까 이게 말 그대로 대책이지, 사실 이 대책이 시행이 되려면은 법 개정도 필요하고 뭐 예산도 통과해야 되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내용들이 좀 구체적이지 못하다. 예를 들어서 뭐 사회보험 두루누리 사업이 아까 노민선 박사님 얘기했지만은 뭐 단계적 인상 이런 것보다는 확, 확, 확실하게 뭐, 뭐 단계적 인상이면은 뭐 계속 가겠다는 건지 몇 프로 딱 나와야 된다. 예를 또, 또 하나는 뭐냐면은 뭐 적합업종에 대해서도 뭐, 뭐 두리뭉실하게 뭐 강화 이거보다는 적합업종 법제화 이게 뭐 공약이거든 사실은요. 더불어민주당도 그렇고 뭐 이렇게 좀 구체적이고 명확하고 실현 가능성, 가능한 그런 대책이 좀 포함됐으면 하는 그런 의견들이 좀 있더라고요.
어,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뭐 세부적으로 얘기 안 하겠지만 또 하나는 아까 노민수 박사님 얘기했지만은 이 대책이 지나치게 그 자영업자 중심으로 되어 있다. 사실 그 최저임금을 지급하고 있는 소기업도 많이 있습니다. 뿌리업종 같은 경우 아까 뭐 용접, 뭐 열처리, 도금, 뭐 주물, 금형 이런 뿌리업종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최저임금을 또 그 지급을 하고 있고요. 또 그 구직자들이 또 오질 않습니다. 오지 않기 때문에 외국인들을 주로 쓰고 있고요. 그래서 이 뿌리업종에 대한 지원책도 빠져 있다. 그것도 그 필요하다. 그래서 우리 중앙회는 이제 그 지금 준비 중에 있는데 최저임금 칠천오백삼십 원에 대한 그 우리 소상공인 중소기업계 영향 그리고 대책 그리고 정부가 발표한 그 지원책에 대해서 평가를 하려, 하려고 합니다. 뭐 빠진 게 뭐가 있고 추가로 지원할 게 뭐가 필요하고 그리고 또 개선 방안이 또 뭐가 있는지 그 지원 그 조사를 갖다가 한 천오백 개 정도 이렇게 그 표본을 추출해 가지고요. 조사를 한 다음에 그 결과를 토대로 정책 과제를 발굴을 하고 그다음에 그 팔월 초에 기자회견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예. 어, 이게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현재 시급 최저임금 육천사백칠십 원도 못 받고 있는 근로자가 육백육십육만 명, 만일에 칠천오백삼십 원으로 인상이 되면은 그 수는 대폭 증가를 할 것입니다. 그래서 사업주가 이 최저임금 법 제도를 따라갈 수 있도록 그 실효성을 높일 수 있는 제도 개선이 요구된다. 그래서 제가 네 가지만 꼽아봤습니다. 첫 번째, 그 이 최저임금위원회에서도 논의가 됐지만은 최저임금을 업종별, 지역별, 연령별로 차등화해야 한다. 요거는 사실 그 해외에서 이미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뭐 독일, 일본, 호주 등은 이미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또 그 업종별로 할 수 있도록 현재에도 최저임금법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근데 그 노동계 측이 반대로 지금 한 발짝도 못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리고 연령별, 연령별도, 연령별도 그 해외에서도 하고 있지만은 그 수습사원 같은 경우에는 감액 규정, 십 퍼센트 감액 규정을 적용을 하고 있거든요. 예. 또 하나는 이제 업종별은 이제 됐고요. 그 제가 이제 인력정책실장을 하다 보니까 전화가 많이 옵니다. 은퇴자들, 퇴직자들, 퇴직자들은 최저임금 이하로도 취업할 의사가 있다. 이런 의사가 굉장히 많습니다. 예.
강력히 희망하고 있는데 지금 반영이 안, 안 되고 있거든요. 이것도 같이 그 은퇴자 협회라든가 그 퇴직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한번 의견을 받아볼 필요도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 은퇴자의 경우 차등 적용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그건 뭐 의지만 있으면은 가능한 부분이고요. 또 하나 그 제도 개선 요구한 사항은 그 뿌리 산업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을 주로 많이 쓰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식대, 숙박비 이런 걸 그 제공해주고 있어요. 아무래도 그 국내에 오다 보니까요. 그래서 이런 식대하고 숙박비, 또 뿌리 업종은 최저임금 지급 지불 능력이 좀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그 식대, 숙박비 더불어서 상여금을 최저임금에 포함해야 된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프랑스라든가 카나다 또 일본에서는 이미 포함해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도금, 염색, 열처리, 주물, 용접 이 업종에 대한 맞춤형 지원책이 반드시 필요하다. 그렇지 않으면은 그 말 그대로 그 근로시간 단축까지 같이 맞물리면은 도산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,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. 또 하나 세 번째는 최저임금위원회 위원 구성과 관련된 내용입니다. 지금 그 근로자 측의 이제 그 위원은 뭐 한노총, 민노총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사실 한노총, 민노총은 그 대기업 쪽을 대표하고 있고요. 또 그 약간 정치 성향이 있습니다. 정치 성향. 그래서 그 최저임금위원회도 그 당사자들이 나와서 할 수 있게끔 해야 된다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, 뭐 그 최저임금 대, 대상이 되는 뭐 소기업, 소상공인 대표들, 대표들이 근로자 측 위원으로 돼야 되고요. 또 공익위원도 사실 뭐 그 전화가 많이 와요. 간병인을 쓰는 일반 시민들이 간병인 그 시급이 올라간다, 그런 얘기도 해요. 그래서 그 꼭 최, 최저임금이 꼭 그 사업주, 그러니까 뭐 소상공인, 소기업뿐만 아니고 일반 국민도 해당이 되기 때문에 공익위원으로 일반 시민 단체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. 이것도 검토해야 된다. 그리고 사용자 측도 그 꼭 그 소기업 소상공인뿐만 아니고 농, 뭐 농민, 어업 뭐 다 쓰고 있거든요. 요거를 대표하는 사용자도 이 최저임금위원으로 포함돼야만 한다. 이런 그 의견이 우리 쪽으로 많이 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검토가 필요하다. 그리고 네 번째는 지금 최저임금 결정 방식이 위원회를 통해서 지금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저도 이제 그 매번 참석을 하고, 하고 있지만은 연구위원으로요. 이게 좀 소모적인 논쟁이 많이 있다. 그래서 그냥 그 공식에 의해서 예를 들어서 뭐 물가 상승률이라든가 뭐 경제 성장률 이런 거를 공식에서 딱 나오고 구간을 딱 정하고 그걸 뭐 정부에서 정한다거나 아니면 뭐, 뭐 그 제삼자가 정하는 방식도 필요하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이 최저임금이 인상이 되면은 우리나라 그 자영업자 비율이 선진국에 비해서 한 두 배 이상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일정 부분 그 자영업자가 뭐 예측입니다. 구조조정 될 수도 있다. 많이 이제 문을 닫을 수가 있다. 그래서 이 자영업자가 그 이 자영업자 사실은 그 노동시장에서 밀려난 비자발적인 생계형 취약계층이거든요. 그래서 요 사람들이 문을 닫았을 때의 대책, 뭐 교육이라든가 재취업, 요것도 반드시 검토할 필요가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